팽수야. 네. 너 세례명 정했어? 세례명이요? 수녀님, 무슨 뜻이에요? 잘 이해 못하겠는데요. 저 지금 이 대화?
팽수야, 신부님께서 또 앞서가셨다. 다른 건 느린데 왜 이런 건 저렇게 빠르실까?
수녀님, 이게 무슨 뜻이에요?
팽수야, 성당에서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모범적으로 믿고 그리고 또 딸을 성인을 한 분 주보 성인으로 모시는데 그거를 이제 세례명을 정한다고 해. 그분의 이름을 따는 걸. 그러니 팽수는 아직 세례받을 준비도 안 됐는데 세례명부터 얘기하시니까 앞서가신 거 맞지?
아, 수녀님, 맞아요. 그런 거예요. 제가 좀 앞서가긴 했어요.
그런데 다를 때는 느려.
우리 팽수 <laughs> 빨리 세례 받게 하고 싶어서 그랬어요, 수녀님.
그런데 팽수야, 오늘이 모든 성인 대축일이거든.
네.
그래서 신부님께서 그 모든 성인 중에 한 분이 팽수의 주보 성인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런 마음에서 얘기하셨을 거야.
오, 수녀님, 제 마음 너무나 잘 아시는데요? 오, 대단하세요.
그럼요. 1년을 내가 마음고생하면서 배웠는데.
<laughs> 역시.
<laughs> 역시.
<laughs> 됐습니다.
네.
전 잘 이해 못하겠는데.
모든 성인 대축일에 대해서 신부님이 잘 준비하셨는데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신부님.
팽수야, 오늘은 기대해도 돼. 왠지 알아? 왜요? 내가 안 찍었거든. <laughs> 그래서 우리 준비된 영상 있거든? 팽수 한번 보도록 할까?
그래, 팽수야, 그거 보면 모든 성인 대축일이 뭔지 그 유래와 뜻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고 너도 아마 세례받고 싶은 마음이 생길지도 몰라.
정말인가요? 장담할 수 있으세요?
신부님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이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바로 넘어갈까요?
자, 다 함께 큐!
큐!
성인에 대한 공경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종교의 자유를 얻게 된 4세기 무렵부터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순교자만을 공경했었지만 점차 신앙 때문에 고난을 당한 분들과 수도자, 또 동정녀들도 함께 공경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공경해야 할 성인의 수가 늘어나게 되자 알려진 성인들의 축일뿐만 아니라 알려지지 않은 성인들을 한꺼번에 기념하기 위해서 모든 성인 대축일이 제정됐다고 합니다.
모든 성인 대축일은 609년 5월 13일 교황 성 보니파시오 4세가 로마 판테온 신전을 그리스도교 건물로 사용하기 위해 이 건물을 성모 마리아와 모든 순교자들에게 봉헌하면서 제정됐다고 하는데요. 그 후 교황 그레고리오 3세에 의해서 날짜가 11월 1일로 변경됐고, 교황 그레고리오 4세는 이 축일을 11월 1일로 확정하고 전 세계 교회에 보급시켰다고 합니다. 모든 성인 대축일에서 말하는 성인이란 시성식에 의해서 성인품에 오르거나 전통적으로 교회 안에서 성인으로 인정받은 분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모범적인 생활을 하다가 죽은 후 하느님과 일치를 이룬 분들, 즉 하느님의 은총으로 성화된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인 대축일의 의미는 지상교회와 천상교회가 일치를 이루는 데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인들과 함께 하느님을 흠숭하고 또 찬미함으로써 그들과 결합을 이루고 또 그들의 축일을 기념하고 우리를 위한 전구와 중재를 청함으로써 모든 성인들과 친교를 이루는 것이 바로 모든 성인 대축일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와 함께 우리는 모든 성인 대축일을 기념함으로써 앞으로 누리게 될 지복직관을 미리 경험할 수가 있고요. 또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응암동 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우리 응암동 성당의 외부 계단이요.
성당? 와, 계단이구나.
계단인데 우리 친구들, 이 계단이 어떤 계단이냐? 바로 천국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gasps> 천국을 향한 계단이구나.
그럼요. 왜냐면은 바로 이 계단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계시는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또한 이곳에서 우리가 머무르고 또한 그래서 우리가 주님처럼 주님을 닮게 되면 결국 우리도 바로 하느님 나라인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아, 그럼 천국으로 바로 가는 계단이 아니고 천국을 가기 위해서,
그런 건데 결국 다 연결돼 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대축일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세례를 받은 모든 사람에게는 이렇게 우리를 지켜주는 수호성인, 주보성인이 있다는 것이고, 오늘은 원래는 이렇게 전래력에 따로 기념을 하지 않는 이렇게 성인들을 기념하는 것이지만 결국은 우리 말 그대로 모든 성인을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러분 바로 그 성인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알아보고 또한 그 성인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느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기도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아마 여러분 더욱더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성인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자녀로서 씩씩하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주님께서 우리 모두 축복해 주시길 청하겠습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본당의 초등부 주일학교 친구들과 그 가정 그리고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 애쓰는 모든 형제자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아멘. 또 만나요.